대구시의 코로나 십구 긴급생계자금 중 이십오억 원가량을 공무원 등이 부당 수령한 것으로 나타났다. 지난 팔 일 대구시는 긴급생계자금 수령 대상이 아닌 공무원과 공사 직원, 중앙부처 직원, 교직원 등 삼천팔백여 명이 이십오억 원 정도를 부당하게 받아가 환수 작업에 들어갔다고 밝혔다. 대구시의 긴급생계자금은 대구시가 각종 예산을 아껴 시자체 세금으로 마련한 돈이다. 사월 초부터 신청을 받아 같은 달 십에서 십일 일 사이 지급했다. 지원 대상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사십사만여 가구로 가구원 수에 따라 오십에서 구십만 원이 지원됐다. 공무원과 교직원, 공사직원 등은 안정적 수익이 있기에 지원 대상에서 제외됐으며 기초생활수급자 등 다른 방식의 지원을 받는 가구도 대상에서 제외됐다. 그런데 수령 대상이 아닌 공무원 등이 자금을 신청해 받아간 것이다. 대구시 관계자는 지난 사월 긴급 생계자금을 지원할 당시엔 최대한 빠르게 자금을 지원하기 위해 신청 가구의 중위소득 여부를 살펴보고 돈을 지급했다며 그러다 공무원연금공단 명부를 사후 검증 과정에서 공무원 등의 수령 사실을 알게 됐다고 해명했다. 또 이십오억 원 중 육십 퍼센트 정도의 긴급 생계자금을 우선 환수한 상태라며 나머지도 곧 환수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이를 받아갔던 상당수 공무원 등은 대구시에 자금을 돌려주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신청한 것 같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다.